안녕하세요, 닥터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이 투뱅크, 투뱅크와 투뱅크 이제 구멍 넣는 거와 이제 one bank 걸어치기, 요런 것들을 이제 five and half를 이용해서 치는 걸 한번 배워볼 건데요. 이 무회전으로 일, 이, 삼 가는 것들은 이제 거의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죠? 이제 그런 것도 뭐냐면 사실은 알아도 확률이 떨어지는 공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이 프레임 포인트와 날선 차이를 잘 몰라갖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이제 오늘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회전을 줬을 때, 어, five and half를 기반으로 어떻게 이제 투쿠션을 맞출 수 있는지, 요 시스템 하나만 갖고도 이 도쿄 연결이나 투뱅크 모두 이제 활용이 가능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는 거의 이 시스템밖에 안 써요. 어차피 이제 여러분들 시스템을 많이 알고 숫자를 많이 다 적용시키기 어렵잖아요, 지금. 그죠? 그렇기 때문에 five and half는 대부분 다 이제 늘 쓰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시스템을 기반으로 이렇게 기준을 잡으면 이제 좀 더 확률 높게 득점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투뱅크와 어, one bank를 배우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자, 오늘은 이제 five and half를 이용해서 이 투뱅크 그리고 one bank 걸어치기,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쉽게 이제 한번 해볼 건데요. 이 먼저 중요한 게 이 날선 기준하고 프레임 기준을 일단 구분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이런 형태의 투뱅크라면 어렵지 않죠. 지금, 어, 무회전 시스템 다 아시죠? 국민 시스템이니까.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가고, 이 목표 지점에 요 수구수를 곱해서 그 부분을 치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완만히 들어오기 때문에 프레임 삼 정도로 들어오면 얘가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이니까 삼을 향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문제없이 들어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배치인데, 자, 이런 배치에서는 이가 보이질 않죠. 무회전으로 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회전을 이용해서 치면 되는데, 자, 회전을 이용하는 것들은 이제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 거고, 자, 무회전으로 갔을 때 여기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이는 사가 되죠. 자, 그러면 사 지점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많이 지금 안 맞죠?
자, 지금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냐 그러면 지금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떤 시스템이 됐든지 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프레임 포인트로 갈 수가 없어요. 여기가 좁기 때문에 무조건 날선으로 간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무회전으로 이 공을 치려면 이 프레임 포인트로 들어오면 원래 맞아야 되는데 날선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무조건 빠져나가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를 맞추기 위해서는 이 프레임 포인트를 읽는 게 아니고 날선을 읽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정도에 들어와야 되죠. 그러면 여기가 이니까 뭐 한 뭐 일 점 오 뭐 그 정도 되겠네요. 그죠? 자, 일에 맞아도 사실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사가 아니고 삼이나 이 점 오 정도를 쳐야지 이 공이 맞는 겁니다. 자, 요렇게, 요런 부분을 굉장히 주의를 해서 쳐줘야 돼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날선으로 들어오면 맞겠죠. 그러면 사 지점을 향해서 쳐볼게요. 요렇게 이 안쪽에서, 이 안쪽에서 항상 날선으로 간다는 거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배치가 섰다고 했을 때, 자, 역회전, 어, one bank도 안 보이고, 다른 거 칠만한 게 없죠. two bank를 쳐야 되는데 이제 어디를 쳐야 될지가 이제 굉장히 어렵잖아요. 지금 그죠? 무회전은 보이지가 않고. 자, 요럴 때 이제 이 five and half를 기반으로 해서 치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일단 수구 출발수는 five and half이기 때문에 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two 쿠션 수만 정해주시면 되는데, 아, 가격이 이예요. 이, 이, 사, 육, 팔, 십. 뭐 중간에 뭐 오가 되고 뭐 칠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내 수구 출발수에서 여기를 곱해주면 이 원쿠션 지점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는 조금 틀려요. 자, 일단 요 공부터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여러분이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저 위쪽에서 날아오는 거랑 이 프레임 각도가 완전히 틀려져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공이 일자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앞에 맞게 됩니다. 프레임으로 들어오더라도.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를 대략 뭐 저 정도 쳤다 들어왔을 때 한 이 정도에 맞는다고 봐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공을 프레임 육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프레임 육이 나왔죠. 그 다음에 내 공 출발 한번 볼게요. 자, five and half 기준으로 여기가 십오니까 한 팔 정도 되죠. 그러면 육, 팔에 사십팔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사십팔 부분을, 어, 회전을 어, 회전은 two tip이 아니고 쓰리 팁이에요. two tip이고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까지는 조금 느린 속도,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중간 미들 정도의 속도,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회전량을 two tip 반 정도로 줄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몇 가지 예시를 들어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프레임 포인트 육으로 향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 상태도 이제, 자, 아까랑 비슷한 얘기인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전부 날선이라고 그랬죠. 지금 그러면 이 공이 맞으려면 얘를 프레임 사로 들어오면 맞긴 하겠죠. 프레임 사로 들어오면. 근데 프레임 사로 안 들어오고 여기까지 날선으로 들어온다 그랬죠. 이 상태에서 날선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얘를 갖다가 사로 봐서 치면은 공이 안 맞습니다. 일단 사를, 사로 한번 계산을 쳐볼게요. 자, 파이브 앤 하프 기준 십오네요. 그러면 사니까 곱하기 사라면 육이 되겠죠. 육을 향해서 이렇게 안 맞게 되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프레임 포인트로 가정을 한다 그러면 한 이 정도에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 구, 여기가 사니까 삼 정도 되겠죠. 그러면 어, 사 점 오 정도가 되겠네요. 이렇게 쳐주셔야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한 공들은 미스를 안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컨트롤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이번에는 저 지점에 이 지점으로 왔죠. 자, 여기는 육이라고 그랬죠. 여기서부터는 프레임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프레임 포인트니까 일로 들어오니까 얘가 프레임 포인트로 계산하면은 이 공이 맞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런 형태로 이렇게 five and half를 이용해서 프레임, 그 다음에 이쪽은 날선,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훨씬 더 확률 높게 칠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이제 이런 형태가 있다고 했을 때, 자, 얘를 지금 걸어치기를 할 수 있으면 어, 그나마 조금 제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근데 어디를 보내야 되냐 이거죠. 그러면 자, 프레임이 아니고 날선 그대로 읽어줍니다. 자, 이에 있죠. 자, 이, 사는 팔. 팔을 향해서, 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서는 이제 자, 미들 스트로크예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요렇게 one bank 걸어치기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게임 중에 이런 배치가 나왔다 그러면 이거 지금 거리도 멀고 불, 브릿지도 불편해서 대회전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물론 two bank는 쉽다는 것도 아닌데, 자, 이렇게 이런 공이 섰을 때, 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지금 프레임 육에 공이 걸려 있죠. 이럴 때 한번 쳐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two tip 반이라고 그랬죠. two tip 반으로 자, 육십육에 삼십육, 자, 삼십육을 해서 쳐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쳐주시면 조금 더 확률 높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몇 가지를 이제 제가 이제 예시를 보여드렸는데, 이 시스템은 이 도쿄 연결이라고도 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숫자가 복잡하잖아요. Five and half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알고 계시니까 이렇게 five and half를 기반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치시면 이 two bank나 one bank 걸어치기 같은 경우에 좀 더 확률 높게 득점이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 뭐 제가 이 알려드린 것 중에 꼭 아셔야 되는 게, 저 one point 안쪽 저쪽에서는 항상 날선으로 공이 움직인다는 걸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 five and half로 기반을 할 때는 삼십 미만, 숫자 삼십 미만에서는 느린 속도, 그 다음에 미들, 그 다음에 위쪽에서는 회전량을 줄여주는 거. 자, 요것만 이제 유의를 하셔갖고 쳐보시면 이 생각보다 굉장히 확률이 높아요. 근데 어차피 근데 많이 어려운 공들은 어, 시스템을 안다고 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감각도 필요하고 많이 어려운 공은 잘 쳐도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쉽게 이제, 어, 회전만 이용해서 간단하게 집어만 넣으면 득점이 되는 이런 공들은 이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런 시스템에 좀 집중을 하시면 조금 더 확률 높게 득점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